나중에는 찬물로 헹궈주세요. 미지근한 물에다 나중에는 찬물로 해주세요. 여러분, 제 피부가 쌀가루팩을 하고 난 뒤에 피부가 이렇게 또 변했어요. 여러분, 놀랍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코로나에 힘드신데 집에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쌀가루팩, 밀가루팩 앞으로 수도 없이 많아요. 이거는 누가 가르쳐 준 게 아니에요. 제가 몇십 년간 40 몇 년간을 해보고 느끼고 해왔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나이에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됐답니다. 그걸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젊은 아가씨들도 해도 되고 나이 드신 분들도 해도 되고 다 해도 돼요. 그러니까 집에 다 있는 재료예요. 돈이 안 들어가요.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노력해서 좋은 피부와 예쁜 피부를 가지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다음에 또 제가, 그리고 이 남은 이 쌀가루 이거 있잖아, 해놓은 거는 어떻게 하냐면요.
이렇게 빈 그릇 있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옮겨 담으세요. 이렇게 옮겨 담으셔가지고 아깝잖아요. <laughs> 또 써도 돼요. 그러니까 한 번씩 한 번씩 만들어 놨다가 그 양이 많으면 놔뒀다 며칠씩 해요, 저는. 이래가지고 이렇게 뚜껑 닫아서 냉장고에다 넣어 놓으시면 돼요. 이렇게 냉장고에 넣으시고 꿀은 안 넣어놔도 돼요. 우유랑 이거 쌀가루 밖에다 내놓으시고, 다음에는 여러분 더 좋은 피부 깨끗해지고 아주 예쁘게 늙을 수 있는 그런 비법을 또 가르쳐 드릴게요. 그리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세요. 사랑합니다.